에, 날씨가 에, 말하자면 오메가 타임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종말의 시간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그래도 이런 위기를 말해도 이제 뭐 노아의 때 홍수가 날 것이다 라고 사람들한테 경고를 해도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갔다 그러지. 예수 그리스도가. 일상적으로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그냥 장가 가는 거야. 저 노아에 무슨 홍수가 나냐? 저 맑은 하늘을 보면서 예, 노아만이 방주를 만들고 있었죠. 그것이 이제 되풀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미 우리는 임계선을 넘어섰어. 이제 그 이, 이 기후를 되돌릴 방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알이백이니 저희 그 재생에너지를 쓰자 해도 저 어, 윤아무개는 그게 뭐예요? 하고 묻는 놈이 대통령이 되고 있으니 우리나라는 더, 더 위험하게 됐지. 어쨌든 재생에너지를 써도 유럽에서 지금 나서고 있어도 이미 늦었어요. 이건 뭐 어쩔 수가 없어. 지금 저, 어, 세계적으로 완전히 기후가 무너져 버렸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어쨌든 이제 그거는 알고는 가야지. 예, 우리가 알고는 가야 되는데, 자, 이, 이 기후 문제가 어떻게 해서 발생했냐면 이 산업화 그리고 이제 우리들의 탐욕 이런 것들이 에, 이 기후를 이렇게 말해, 이제 만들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산업혁명 이후로 공장에서 이제 굴뚝에서 연기가 나온 이후로 급속도로 그야말로 몇만 년에 걸쳐서 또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기후 변동이 산업혁명 삼백 년 전에 산업혁명 이후로 치닫다가 근래에 들어와서 아주 막 피크를 이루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이제 이 돈을 벌고 돈을 벌겠다라는 그 목적을 위해서 말하자면 자연을 착취하고 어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야. 이제 마지막 종말의 시간을 <laughs> 향해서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옛날부터 그 예언자들이 이스라엘 말하자면 예언자들, 그 현자들이죠, 현자들. 현자들이 경고를 했단 말이야. 너희들이 이렇게 장사를 해서 돈을 많이 벌고 하는 거하고 우리가 그 경제 발전되고, 어, 우리 생활이 나아지고 이렇게 많은 게 좋, 좋지. 그러나 그 한 면에서는 이 세상이 무너지는 것이 있다. 어, 그 탐욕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는 것이 있다라고 경고를 했지. 그러나 뭐 들을 리가 없지요. 어쨌든 그것은 이제 또 자취하고 이 부자들이 정말 이 사용자들이 이 가난한 자들을 착취하는 것은 꾸준히 이, 이 세상에서 있어 온 일이야. 그러니까 이 마르크스가 어, 자본론에서 한 말 중에서 내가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이 뭐냐면 빈곤이 빈곤이 광산이다. 그래, 이, 이 말이 가장 나한테 인상적으로 오더라고. 무슨 말이냐면 왜 빈곤이 광산이래요? 노다지 광산이라 이거야. 부자들한테는 왜냐면 이 어떤 사람이 공장을 가지고 있어. 그렇다면은 가난한 사람이 많아야 임금이 싸질 거 아니에요. 어? 가난한 사람이 많을수록 백만 원 줄 것을 팔십만 원 줘도 네 어, 일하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그러니까 빈곤할수록 이 부자들한테는 그게 빈곤이 그 가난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말하자면 광산이 되는 거예요. 돈벌이가 되는 거야, 돈벌이가. 그러니까 세상에 왜 가난한 사람이 저렇게 있는데도 방치할까? 어? 그것은 바로 그, 그들의 노동력을 착취하기 위해서예요. 착취하기 위해서. 가난해, 가난한 사람들이, <clears throat> 빈곤한 사람들이 있어야 부자들이 더 부를 획득할 수 있, 을 것이기 때문에 이 가난한 사람들을 항상 방치해 두는 겁니다. 오히려 또 이것을 확대하는 경우도 있어요. 어? 이것을 확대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더 오히려 두텁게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의 부를 안정화시키는 그런 게 있단 말이야. 그것을 이제 에, 이 저 식민주의, 식민주의 정책에서는 주변, 주변국을 가난하게 만드는 정책이 있어요. 그것을 약탈적 경제 혹은 뭐 희생적 경제라고 그러는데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주변국만 일본을 예로 듭시다. 일본을 예로 들자면 우리나라 같은 데 같은 데를 주변국을 가난하게 만드는 거야. 발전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라고. 어? 그래야지 아까도 말했지만은 착취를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의도적으로 그렇게 되어 왔단 말이야. 의도적으로. 그것을 이제 제국주의적 착취라고도 해요. 그리고 반드시 식민지 정책만 그러는 것이 아니고 근린 궁피파 정책이라는 게 있어. 근린 궁, 가난한, 저, 저 가까운 데를 말하죠. 근린. 근린 궁피파 정책. 그러니까 가난, 옆에 있는 나라들, 가까운 나라들을 궁피파하는 정책이 있다고. 그것을 이제 beggar, Beggar 전문 용어로 있어요. Thy neighborhood, neighbor 이웃을 말하죠. neighbor. Neighbor policy라는 게 있다고. Policy. 이게 군, 근린, 가까운 이웃을 이제 가난하게 만드는 거야. 그것도 마찬가지야. 지금처럼 이것은 이제 어떤 환율 정책 같은 것, 그런 것을 무역이나 이제 환율을 통해서 옆에 나라를 국립, 궁핍화 시켜가지고 자기들의 상품이면 상품을 대거 팔아먹게, 팔아먹으려 하는 이런 정책들. 그러니까 이 지금 일본 일제 앞잡이들, 어? 일본 그, 에, 그, 저, 밀정들이 지금 이 우리나라 지금 윤석열 이, 이 자식들이 그 패거리들이 이제 다 잡아가지고 예, 우리나라를 가난하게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다고. 가난하게 만들려고. 이, 이 일본 놈들 입장에서. 그러니까 저 윤석열이가 들어와서 하는 짓이 뭐예요? 뭐 용인의 어, 소부장 업들 일본 업들을 저 유치한다는 둥, 어, 말도 안 되는 정책. 뭐든지 지금 우리, 우리가 손해볼 짓을 우리나라가 이해할 수 없게 손해볼 짓들을 이 윤완용이, 이완용이 이게 저, 이 매국노들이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다고. 우리나라 경제를 다운시키려고 하고 있다고. 그래서 일본에 말하자면 속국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다고, 이놈들이. 그것이 근린 궁핍화 정책이고 빈곤이 광산이다. 이 연장선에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이제 공공연하게 우리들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거지. 우리들 삶 속에서도. 말하자면 이런 거야. 아모스서 팔 장, 구조, 구약성경 예언, 예언서죠. 아모스서 팔 장에 보면 이런 게 나와. 이 말을 들어라. 가난한 사람을 짓밟고 흙에 묻혀 사는 천덕이, 천덕꾸러기의 숨통을 끊는 자들아. 가난한 사람들 짓밟는다는 거야. 겨우 한다는 소리가 곡식을 팔아야 하겠는데 초하루 축제는 언제 지나지? 밀을 팔아야 하겠는데 안식일은 언제 지나지? 이런다는 거야. 이게 뭐, 무슨 말이냐. 자, 하나님이 어쨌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제 그것을 강력하게 말, 말하는 것이 안식일은 반드시 지켜라. 일하지 말아라. 경제적 활동을 하지 말아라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앞서도 말했지만 지금 기후 위기를 어떻게 막을까요? 재생에너지를 쓸까요?
어떻게 할까요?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래도 최선의 일은 사 일째 근무를 하든지 삼 일째 근무를 해야 돼. 그래서 모든 산업에서 말하자면 굴뚝에서 연기가 덜 나오게 하고 이동하는 차들이 적게 만들고 어쨌든 삼 일째 근무로까지 가야 돼. 극단적으로 말해서 사 일째 근무로 가고 일들을 적게 하고 그리고 공짜 돈을 주어서 지독하게 지금 경쟁을 하잖아. 그 경쟁을 완화시킬 필요도 있단 말이야. 그러나 이것도 사실 늦은 거야. 늦은 거야. 늦었지만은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왜 안식일을 굳이 지켜라. 그렇게 일도 절대 있으면 너희들 죽인다는 거야. 너희들 저주를 내리겠다는 거야. 죽인다고 그랬지 죽여라고 그랬지 안식일 안 지키는, 안 지키면은. 그래서 그렇게까지 해서 안식일 지키게 해서 이 그나마 우리가 노동을 노동 시간을 줄이고 공장에서 오늘, 오늘날로 말하자면 그래도 연기가 하루라도 덜 나오게 하고 있단 말이야. 그런데 이 돈 버는 놈들은 <clears throat> 빨리 그 안식일이 지내야 돼. 곡식을 팔아야겠네. 초하루 축제는 언제 지나지? 그런 날은 장사하지 말라고 그랬으니까. 밀을 팔아야겠는데 안식일은 언제 지나지? 대는 작게 추는 크게 만들고 가짜 저울로 속이며 등겨까지 등 껍데기까지 팔아먹어야지 말하자면 힘없는 자 빚돈으로 종으로 삼고 미투리 어, 짚신 한 켤레 값에 가난한 자 종으로 부려먹어야지 하는 자더라. 내가 아까 말했죠. 빈곤이 광산이다. 광산. 예로부터 그런 거야. 그리고 아까 말씀한 근린 궁핍화 정책이다. 이것도 국가로 말하자면 여호와께서 야훼께서 야곱이 자노 여기는 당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하신다. 나는 이 백성이 한 일을 결코 잊지 않으리라. 잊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거 이거 말하자면 천벌을 내리겠다는 거지. 이런 놈들. 어? 빈곤이 광산이다가 하는 놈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을 계속 방치해서 부려먹으려고 하는 자들을 용서하지 않겠다. 자, 이것이, 이것은 이제 요한계시록, 그 어렵다는 요한계시록입니다. 자, 이거 전체를 한번 읽어보지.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이게 <laughs> 아주 흥미진진하잖아요. 음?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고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래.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이 세상제 소위 말해서 어, 오메가 타임이 가까워지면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영화도 됐어. 이 육백육십육이라는 말 때문에 영화도 되고 오멘, 오멘인가 하는 건 이제 그 영화도 되고 그랬었다고. 어, 그러나 총명한 자, 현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은 총명한 자가 풀 수 있다는 거야. 자, 그럼 이것이 뭐냐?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 어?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뭐 여러 말 할 것도 없어요. 이 표는 뭐겠어요? 표. 돈이지, 돈. 돈이 없으면 매매를 못하게 하잖아. 이, 이 말하, 말하자면 시장에 진입을 못한단 말이야. 옛날만 해도 오늘날 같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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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지만 옛날에는 뭐 그렇게까지 심하지는 않았지. 근데 이제는 돈이 없이는 이 세상 어디도 진입을 못해. 매매들을 못하게 한다고. 그런데 그것이 왜 우리가, 우리가 저 짐승 같은 놈들, 짐승 같은 놈들을 하는 것은 뭐냐면 이 서로 매매를 하면서 속고 속이고 막 하면서 이 막 경쟁하면서 우리 인성이 말하자면 예? 수송이 돼간다고. 짐승의, 짐승으로 변해간다고요. 어? 그러니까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 사람의 수는 그 사람의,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오늘날은 어떤 시대냐면 대중의 시대, 대중의 시대. 어? 이 대중이라는 것이 어, 어떤 도시를 중심으로 와 이렇게 모여 생기는 거야. 어? 시골 같은 데서는 대중이 생기지 않아요. 어? 시골인 데서 확 도시 같은 데서 생겨. 도시라는 말이, 도시라는 말 자체가 이, 이 우리가 서울특별시, 뭐 광주시, 뭐 대구시 할 때 시가 이 시장을 말하는 겁니다. 어? 도시는 시장이에요, 시장. 도대체라고 하잖아, 우리가 도대체. 이 대자를 빼버리면, 아, 저 도대체는 큰 어떤 말하자면 시스템을 말하는데, 어? 이 시라는 게 우리가 우리가 말하는 서울시, 뭐 무슨 광주시, 대구시, 인천시 하는 게 시가 시장이야. 그러니까 이 우리는 지금 시장 바닥에 살고 있는 거야. 보세요. 아침에 나가면은 버스를 타건 지하철을 타건 아니면 뭐 자원 끌건 다 돈을 내야 되잖아. 어디 가서 차 한 잔 마시려고 앉을래도 돈을 내야 되고. 그러니까 거리라는 게 뭐야? 거리라는 게 전부 계산기들이 있잖아. 상점마다. 전부 계산. 그러니까 생계야, 생계. 계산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게. 매매를 못해. 매매를 못하게 한다고 돈이 없으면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인성을 잃어. 그리고 짐승들이 돼가는 거야, 짐승들이. 그런데 왜 육백육십육이라고 그랬느냐? 이게 사람의 수라고 그랬잖아요. 왜, 왜 육은 뭐냐면, 이 창세기에 보면 육 일째 사람을 창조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육자가 사람의 수야, 사람의 수. 어? 육이라는 글자가 성경에서 말하면. 근데 육백육십육은 무엇이냐? 자, 보세요. 내가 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애들이 우리가 저 이른바 말장난, 말놀이를 하면서 이런 것을 했어. 빈잔 하면 빈잔 이렇게 써서 여기, 여기 이렇게 딱 이 비읍인데 이걸 비워서 잔처럼 비워서 빈잔 이런 식으로 이제 말장난을 하면서 비행기라고 하면 비, 어, 히읗을 딱 떼어서 행기 <laughs> 높이 날아간다는 것으로. 근데 그 가운데서도 가장 재밌었던 게 뭐냐면 한자로 이 남자, 남, 남자를 네 명을 딱 그어놓고 이게 뭔 뜻이냐라고 물었었어. 어? 이게 뭔 뜻이야? 이게 남자 네 개가 딱 붙어 있는 게. 이런 글자가 없잖아. 이것을 얘들이 그때 데모라고 그랬어요. 데모. 왜냐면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다 어깨 동무하고 막 이 데모를 하고 그러거든. 어? 그래서 이걸 데모라고 했어. 재밌죠? 남자들이 네 개를 딱 붙여놓고 이게 데모라는 뜻이라는 거. 어? 그러니까 이게 뭘 말하냐. 이 육백육십은 그런 차원에서 보잔 말이야. 인간의 수가 육백육십육. 이건 인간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야. 말하면 스크림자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인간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이니까 이게, 이게 대중이야, 대중. 어, 지금 대중의 시대거든. 대중이 모든 것을 결판내고 있잖아요. 대통령도 대중이 뽑고, 뭐, 이 연예인도, 어, 대중의 손에 의해서 인기를 얻으면은 말하자면 마이클 잭슨도 되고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되고, 대중이 모든 것을 심판하는 시대야. 대중이 사실 왕이야, 왕. 왕으로 군림돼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대중은 <clears throat> 어떻게 해서 등장하냐면 이 엘리트들을 야, 이 자식들 너희들 뭐 잘난 거 없어 하고 무르르 몰려 나온 거거든 사실은. 그런데 지금은 이 엘리트도 대중화돼 있어요. 어, 엘리트라고 할 것이 없어 지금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거대하게 말하자면 도시에서 거대한 도시, 큰 시장에서 우리는 <clears throat> 짐승이 되어 간다고, 짐승이. 그래가지고 오늘날 <clears throat> 이제 이 그것이 아무 후과가 없었느냐? 바로 기후위기라는 대종말. 그야말로 이제 인간이 어떻게 손을 쓸 수 없는, 우리 문명으로도 손을 쓸 수 없는, 심지어 이런 얘기까지 나오잖아. 큰 이제 말하자면 반사경을 우주에 띄우자. 띄워서 햇빛을 막자. <laughs> 그러나 여기 부작용이 없겠어? 그래서 햇빛을 막는다 한다면 부작용이 없겠어? 없, 없겠냐고. 그러니까 직계지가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쫙 이, 이 노르웨이나 이런 그것을 그 비디오로 보면서 그 풍경 같은 것을 비디오로 보면 노르웨이나 핀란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아, 한번 청소는 되긴 돼야 될 것 같아, 인간들이. 저 아름다운 자연을 평화롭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인간의, <clears throat> 인간이 한번 대청소는 돼야 될 것 같은 생각도 하지만은 또 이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 생각하면은 인류를 또 생각하면 또 가슴 아픈 바도 있지. 착한 사람들이 많잖아. <laughs> 어? 이런 짐승 같은 놈들만 있는 게 아니잖아. 어쨌든 <clears throat> 이 표가 돈이든 그 무엇이든 하여튼 그것이 그것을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 짐승이 되는 거야. 되는, 되는 거예요. 짐승이 안 되고는 매매를 못하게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짐승이 되는 거야. 짐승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그 짐승들이 모여서 오늘날 대중화 시대를 만, 이 시장에서 어, 짐승들이 사실 모여 사는 거야. 우리는 껍데기만 인간이고 내부는 짐승처럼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 투쟁 시대를 맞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가 하늘이 가만히 있겠어? 하나님이 없다 해도 하늘이 가만히 있겠냐고. 그렇게 연기들을 뽑아내고 숨을 못 쉬게 하는데 하늘인들 참을 수 있겠느냐고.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오메가 타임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알아두기는 합시다. 그리고 아, 빨리 다음에 다시 문명이 시작되면 공짜로 살아야 돼. 서로 경쟁을 적게 하고 어, 많은 여유 있는 시간, 그렇게 일 열심히 육 일 동안 오 일 동안 그렇게 일해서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부지런해져서 어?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 어떻게 했다는 거야? 얼마나 좋아졌어 그래서. 아휴.